삼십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수주를 위해 한국이 프랑스와 이 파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체코 원전 수주에 성공하며 이천구 년 UAE 바라카 원전 이후 십오 년 만에 원자로를 포함해 한국형 원전을 수출하게 됩니다. 한국 원전업계는 UAE 원전 수주 이후 십오 년 동안 수준을 높인 기술력으로 수주전에 뛰어들었습니다. UAE 원전 수주 당시 미국 등에서 사온 일부 핵심 설비를 국산화했습니다. 국내외에서 원전을 지으면서 건설 운영 노하우도 향상됐다는 평입니다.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은 칠월 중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한수원을 중심으로 원전 공기업, 두산에너빌리티 등 민간 기업이 팀을 이뤘습니다. 체코는 에너지 대부분을 러시아에 의존했습니다. 하지만 탈탄소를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석탄 발전 중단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신재생에너지로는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. 이 때문에 전 세계가 원전을 주목하는 만큼 한국의 원전 수출 기회가 열릴지 관심입니다. 세계원자력협회에 따르면 전 세계 사백사십 개의 원전이 운영 중입니다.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건설이 추진 중인 원전도 삼백 개 이상입니다. 특히 유럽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에 의존하던 가스 공급이 막히자 에너지 자립이 국가 안보 문제가 됐습니다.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국가는 물론 핀란드까지 원전 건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